결혼의 참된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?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명하신 결혼의 세 가지 핵심 원리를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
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.
이 말씀은 결혼이 세 단계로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. 첫째, 부모를 떠나는 독립. 둘째, 아내와 하나 되는 결합. 셋째, 완전한 한 몸이 되는 연합입니다. 이는 단순한 법적 관계가 아닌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신성한 연합체입니다. 오늘날 우리 결혼 생활에서도 이 세 가지 원리를 적용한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긴 결혼의 지혜가 여러분의 관계에 큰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아멘.